나이롱 양말 한 켤레가 최고의 선물이었던 시절 다들 기억하시죠? 질기고 구김도 안 가는 이 마법 같은 옷감은 우리 어머니들의 고된 다듬이질을 멈추게 한 혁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일론이 처음에는 옷을 만들기 위해 발명된 게 아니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나일론의 진짜 정체는 바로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이 개발한 비밀 병기였습니다. 전쟁이 터지자 낙하산과 타이어의 재료였던 비단 수입이 끊겨버린 겁니다. 다급해진 미국은 비단을 대체할 새로운 물질을 발명해내는데 그것이 바로 석탄과 물과 공기로 만든 강철보다 질기고 거미줄보다 가는 섬유, 나일론이었죠. 전쟁이 끝나고 군수품이었던 이 기적의 섬유가 옷감으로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성들은 열광했고 낡은 옷을 입던 우리 어머니들에게 나이롱 셔츠는 그야말로 꿈의 선물이 되었던 겁니다. 결국 그 시절 우리가 설레며 입었던 나이롱 옷 한 벌에는 전쟁의 아픔과 과학의 위대함이 함께 담겨 있었던 셈입니다.